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월 이십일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어, 오늘도, 오늘은 주말인데 평상시하고 똑같이 이렇게 옥상에 올라왔어요. 오늘은 시골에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들 먼저 찍어서 올려놓고 그리고 출발하려고 아이들 영상 찍고 있습니다. 어, 익스펙트리아 철화 좀 보세요. 여기 안쪽은 그래도 조금 물이 빠지긴 했, 했지만 요 익스펙트리아 철화 물듬이 이렇게 예뻐져요. 없으신 분들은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무난히 저렴이 이렇게 구입해서 키울 수 있는 익스펙트리아 철화입니다. 여기 샴페인은 이렇게 자구 꽃대, 꽃대, 자구 아니고 꽃대입니다. 이렇게 잘 성장해주고 있고요. 레온나이트, 레온나이트도 이렇게 보면 라인이 예쁘죠. 이 아이는 원래 올 때부터 조금 컸어요. 컸는데 화분을 제가 좀 작게 심어줬거든요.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함께 있어주고 있어요. 초록이지만 미니벨, 여기 있는 미니벨은 물듬이 많이 빠졌고요. 저쪽에 있는 미니벨도 물듬은 많이 빠지긴 했지만요. 요거 원종 프리티, 원종 프리티도 이렇게 물이 다 빠져가고 있고요. 요쪽은 괜찮은데 요쪽은 다 빠졌어요. <laughs> 도미인도 예쁜 알라리, 알라리들 잘 있고요. 동그리들. 요거는 스윗캔디. 스윗캔디도 목대가 굉장히 굵어요. 이렇게 요 아이들도 예쁜 모습을 함께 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애플미는 물이 조금 빠졌다가 들어왔다가 그러는 것 같아요. 애플미인 요 밑에 아가들도 이렇게 잘 성장해주고 있고요. 아, 그리고 요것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 썸네일은 요걸 해야 되겠네요. 오늘의 썸네일은 취설송입니다. 취설송 작년에부터 제가 키우던 아이인데 작년에 꽃을 너무 예쁘게 피워줬고 그 꽃이 받아가지고 씨앗 발아한 아이들도 지금 잘 성장해주고 있어요. 쬐끄만해요. 그, 그 아이들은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 꽃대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꽃이 피려면 좀 기다려줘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아마 성민이일 거예요. 그리고 원종에선 꽃 이제 다 져가는 것 같습니다. 어, 내일은 이 아이들 꽃대 좀 정리 좀 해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프리티도 이렇게 잘했고요. 여기 여기 야곱새니금.
요렇게 물들었어요. 예쁘죠? 요렇게. 요쪽은 바깥, 밖에 쪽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아이, 밖, 밖에 쪽으로 햇빛을 많이 보는 쪽이라 이렇게 물들었어요. 야곱새니금. 여기 냉해로 굉장히 고생 많이 한 아이예요. 그리고 페리도트. 아, 예쁘죠? 페리도트 아가들 목대는 꿀박, 꿀박지는 아니고 완전 이제 목질화가 되었고요. 요만큼 위에 부분은 자란 부분이죠. 올 봄에 성장한 부분들이고, 이렇게 페리도트 세, 세 개 화분에 있던 아이들 합식해 놓은 아이들 풍성합니다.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요. 요거는 홍치아. 홍치아는 올 봄에 제가 구입해서 삼월 달에 구입해서 심은 아이들이에요. 그래도 잘 뿌려, 뿌리 내리고 성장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환엽송록철화. 요 아이도 물이 좀 빠지긴 했어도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요. 아우, 새소리. 새가 왔어요. 저희 옥상에 새도 많이 다니긴 하는데 아직 새 피해는 올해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소인직은 이렇게 풍성하니 잘 자라고 있고요. 얘 바닐라비스는 처음에 시작하면 제가 보여드렸죠? 너무 통통하고 예쁜 바닐라비스. 이 아이도 물 좀 많이 빠졌어요. 아, 레몬로즈. 통통이 레몬로즈. 이 아이는 너무 귀여운데 이쁜데, 이 아이도 이쁘긴 하지만 그래도 목대가 조금 길면서 잎장들이 좀 작아졌어요. 이 아이는 제가 영양제를 좀 주기는 했지만 했는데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러블리로즈 입구 아가들 많이 컸습니다. 와, 요렇게 많이 컸습니다, 여러분. 러블리로즈 입구 아가들 올 봄에 폭풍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살로고요. 살로 여기 꽃대 나왔던 아이 잘라줬는데 또 꽃대 나오고 있네요. 아이고야, 여기도 있고. 어머, 생장점이 또 없어지는 건가요? 거기 또 꽃대가 이렇게 삐져나오고 있습니다. 마디바도 잘 있고, 다비드, 다비드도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문가드니스는 물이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스노우 엔젤, 음, 너무 예쁘죠? 샤를로즈, 샤를로즈도 물이 다 많이 빠졌고, 여기 보세요. 여기 많이 빠졌어요. 이제 미니 로벨라는 저희 집에 온 지 올 봄에 왔잖아요. 이월 달인가 아마 그 정도에 온 것 같아요. 요 미니 로베, 로벨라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잎장도 제가 조금 정리도 해준 것도 있지만 자구들이 많이 나오니까 목대에서 이렇게 그 밑에 있는 잎장들, 긴 잎장들은 제가 좀 잘라주기도 했거든요. 잘라서 말라, 말려가지고 뽑아내기도 했지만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햇빛 좋은 곳에서 좋은 자리에서 위치하고 있는 미니 로벨라고요. 몽슈슈, 음, 몽슈슈 이번에 분갈이 해주고서 아가들이 조금 이제 짱짱해지는 것 같아요. 잎장들도 많이 줄어들고 있고요. 새로 나오는 잎장들이 예쁜 모습으로 함께 해주고 있는 몽슈슈. 벨라도나는 얼굴이 많이 이제 줄어들었어요. 화분이 이렇게 커졌어요. <laughs> 벨라도나고요. 옥연, 옥연 꽃도 이제 다 졌네요. 이것도 이제 잘라줘야 되겠죠? 어, 오늘은 시골 갔다가 이제 내일 올 거예요. 내일 와서 여기 이제 꽃대 정리도 좀 하고 내일은 또 아이들 돌봐줘야 될 것 같아요. 비욘세 무지개금. 아우, 요것도 예뻐요. 요 아이도. 여기 새로 나오는 잎장들은 돌기가 없죠. 이게 햇빛 많이 보고 하면 돌기가 더 생긴다고 하더니 이제 요 밖에 있는 아이들처럼 돌기가 많이 생겨주길 햇빛 좋은 곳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통통이 선세이션. <laughs> 귀엽죠? 진짜 통통이에요. 그리고 여기 러우 생얼 아이들. 아, 호비땅인. 호비땅인 물 좀 좀 보세요. 아유, 이쁘네요. 이뻐. 이렇게 이렇게 호비땅인. 너무 예쁜 호비당인이고요. 파필, 저 뭐죠? 파피스로즈. 파피스로즈 지난주에 제가 요 두 아이 더 데려다가 분갈이 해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세 개로 합식해준 아이들. 새소리가 아주 지저귀고 있습니다. 온슬로우도 요런 빛감이고요. 목대에 자구들 이렇게 내어주고 있어요. 귀엽죠? 펑킨. 펑킨도 예쁘고요. 꽃대. 요거는 좀 꽃대 잘라주지 말고 꽃을 좀 볼까요? 펑킨 꽃 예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핑크 로즈라는 아이인데 핑크색으로 물은 잘 안 드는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작년 가을에 제가 들여서 키운 아이들. 얘네는 나나 후크미니 아가들 이렇게 많이 크고 있습니다. 합식해 놓은 아이들. 음, 예쁘죠? 예, 수연이. 수연이는 약간 얼굴이 지저분합니다. 여기 화상기. 저쪽에 햇빛 지난데 저기다 놨는데 이 아이는 조금 그 옥상에서 길들여졌어도 이렇게 요런 아이들이 가끔 있어요. 요 화상 자국처럼 좀 지저분하죠? 그리고 라즈베리 아이스. 어, 라즈베리 아이스도 꽃대가 있네요. 이렇게 몸이 막 틀어주고 있어요. 모양이. 저희 집에 러블리 동산 예쁘죠? 풍성해졌죠? 아, 예쁩니다. 블루멘탈도 이렇게 잘 있고요.
여기 줄리아 철화가 많이 풍성해졌어요. 아, 예쁩니다. 줄리아 철화. 요거 옵티마, 옵, 옵투샤. 제가 처음 초창기 때부터 키우던 아이. 요렇게 화분 넘치고 있어요. 이거는 진짜 신경 안 써도 그냥 막 자라는 것 같아요. 옵투샤. 청옥이 이렇게 있고요. 청옥이도 많이 휑해졌죠? 이렇게 아이들 보여드리고 요 앞으로 가볼까요? 요리 수반에 아가들, 음, 너네 아직도 십구 금이니? 띄워놓을까? <laughs> 리틀 장미도 이렇게 예쁘고요. 여기 쬐끔 심어놓은 구퉁이에 심어놓은 희성 좀 보세요. 희성금. 희성금인지 희성인지 이렇게 물이 들어서 예쁘고요. 미니마는 조금 이제 아이들이 물, 수분기를 좀 뺐는지 좀 쪼그라들고 있고요. 예, 예, 비안트. 비안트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끝으로, 손도 끝으로. 예, 예, 양진. <laughs> 양진은 입을 앙 다물고 있고요. 아이고야. 거북이 두 마리. 저기 아이들 십구 금 지켜주고 있는 거북이들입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잘 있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일본 백미 이제 하엽지느라고 잎장들이 지저분해졌어요. 이거 보세요. 좀 더 마르면 잘라줘야 되겠죠? 이렇게 하엽지고 있어요. 하엽지고 안에는 또 생, 생장점에 아가들이 또 나오겠죠 뭐. 저 소리는 우리 짝꿍 옆에서 과실수에 물 주고 있답니다. 아레나스도 예쁘고요. 장미꽃, 장미꽃 진짜 아레나스가 보면 볼수록 러블리 로즈랑 비슷해 보여요. 이렇게 요 아이도 플로리디피, 요 아이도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요. 여기 후레뉴도 있고요. 모닝듀, 어, 모닝듀가 여기 햇빛에서 있는 아이는 이렇게 물이 예쁘답니다. 얘도 오레, 얘는 오렌지 먼로예요. 오렌지 먼로, 얘는 캉캉이. 캉캉 예쁘죠? 마순도 이렇게 물들었답니다. 어, 예쁘고요. 또 앞으로 갈게요. 지금 우리 짝꿍이 물 청소하고 있어서 지저분해요. 아침에 아이들 물 주고 그러고 간다고 그래서 일찌감치 올라왔답니다. 팅커벨이에요. 팅커벨도 많이 이뻐졌죠. 풍성해지고. 레비나, 레비나금. 얘는 크리, 저기 아이시 그린이고요. 얘는 이름이 어, 라오이. 라오이도 너무 예뻐요, 여러분. 덴드라점도 이렇게 노리끼리하게 물 들어가고 있고요. 얘는 어, 라이멘 칠리. 라이멘 칠리도 노리끼리하게 물들고 있고, <laughs> 온슬로우도 노리끼리 하고요. 오늘은 노리끼리한 아이들이 많네요.
라지아가는 물이 완전히 빠졌고요. 여기 홍옥이, 요 홍옥도 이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물 들었다가 빠졌다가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예, 아모에나, 아모에나 꽃대도 정리를 좀 해줘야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 앞에 모건뷰티 좀 볼까요? 모건뷰티 꽃이 이만큼 올라오긴 했는데 좀 더 많이 기다려줘야 한 번에 팍 하고 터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아리엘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 백야가 요즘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오동통해졌어요. 백야. 처음에 심었을 때는 몸살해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어, 그래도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 예, 워터메리. 워터메리도 이렇게 자고 자고 쪽에 생장점 쪽에 아가들 푸릇푸릇해졌죠? 얘는 청성미인이고요. 일어나 볼까요? 이쪽으로 가서, 어메, 우리 상추 엄청 컸죠? 일주일 사이에. 얘네들 뜯어 먹어야 되는데 <laughs> 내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수미, 저 뭐죠? 얘가 음, 수자나에 수자나에 좀 보세요. 이렇게 작은, 작아졌죠. 화분이 이렇게 좀 커졌죠. 그래도 이렇게 물듦이 예뻐요. 무자라지 않아서. 얘 세톨로사도 예쁜 모습이고, 꽃, 꽃이 없어도 예쁘긴 하네요. 얘는 어, 세톨로사는 반그늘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좀 이따가 더 더워지면. 음, 크림티도 이렇게 물들었고요. 얘는 글램핑크고, 여기 아, 맥도가리. 맥도가리는 잎장들이 뗄 때 하엽되기가 힘들어요. 얘는 티엠이고요. 핑크스파. 여기 꽃밭에 아가들. 음, 너무 예쁘죠. 우리 꽃밭, 꽃밭에 아가들. 아휴, 핸드폰 잡는 위치가 조금 안 좋네요. 여기 아가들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늘은 썸네일 이걸 해야 되겠어요. 꽃밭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과 저희 지미네 옥상다육 예쁘게 함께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여기 꽃밭에서 아가들 잘 자라고 있습니다. 하나도 무너진 아이들 없고요. 이렇게 잘 있어요. 올 봄에 더 아이들이 폭풍 성장한 것 같아요. 막 너무 빼곡해졌어요. 더 빼곡해졌어요, 이 아이들이. 그리고 리토비들도 거의 다 찰, 어, 탈피를 끝내가고 있고요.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있어주고 있습니다. 도테랑, 음, 도테랑도 예쁘고요. 아, 오늘도 저희 지미네 옥상다육 아가들 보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laughs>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여러분. 자, 엔딩은 이 아이들로. 저희 지미네 옥상다육 많이 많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